아무튼 딱 보면 무슨 얘기인지 다 아시겠죠. 제가 이 영상을 왜 가져왔냐면 오늘 본문 말씀이요. 우리가 보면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당시 하나님의 말씀, 당시 예수님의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은 이 비유를 딱 듣자마자 바로 알아들었어요. 우리가 지금 이 영상 보면 바로 알아듣듯 이 예수님의 비유를 딱 듣자마자 바로 알아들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그 지식이 없기 때문에 못 알아듣죠. 저도 물론 처음엔 못 알아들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므나 비유에는 헤롯의 아들 헤롯 아켈레오라는 왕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당시 왕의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당시 헤롯 대왕, 예수님 태어날 때 왕이 헤롯 대왕이고요. 예수님이 사역할 때 삼십 년 지났으니까요. 그때 왕은 헤롯 대왕의 아들 헤롯 아킬레오, 헤롯 안디바, 헤롯 빌립, 이렇게 세 명이 여러 나라를 나누어 가지고 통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헤롯 아켈라오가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로마에 가가지고 자기의 왕의 신분을 인정받아야 돼요. 우리나라가 조선시대 명나라에게 사신을 보낼 때 왕이 되면 명나라에 반드시 사신을 보내가지고 명황제에게 왕으로 인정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이 헤롯 아킬레오는 자기가 왕이 되기 위해서는 로마에 가가지고 왕으로 인정받고 돌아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어, 십이 절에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바로 그 얘기예요. 그런데 십사 절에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실제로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 헤롯 대왕의 가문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에돔 족속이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의 왕이 되는 게 싫었어요. 그래서 로마에 몰래 사신을 보냈어요. 그래서 우리의 왕을 제발 헤롯 더 이상 헤롯의 아들까지 우리의 왕을 시켜주지 말라고 로마에 사신을 미리 유대인 지도자들이 보낸 거예요. 근데 아킬레오가 가가지고 왕이라는 신분은 받지 못해서 분봉왕이라는 약간 낮은 신분의 그 분봉왕이라는 영주의 개념이죠. 분봉왕이라는 개념을 받아가지고 와서 유대 땅을 다스릴 때 화가 나요, 안 나요?
왜 화가 나? 나를 왕 시키지 말아달라고 첩자를 보낸 거야. 미리 사신을 보낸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을 어떻게 했어요? 예, 그 유대인들 삼천 명을 죽여버렸어요. 예, 굉장히 포악한 왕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그러니까 이 비유를 쭉 들으면 당시 사람들은 아, 이게 지금 헤롯 아켈라오 얘기하는 건데 라고 알아들었다고요? 못 알아들었다고요? 다 알아들었어요. 다 알아. 아, 헤롯 아켈라오 얘기구나 이게. 예? 왕 되려고 멀리 갔다가 나중에 사신을 보내가지고 유대인들이 제발 왕 좀 시켜주지 말아주세요 얘기 듣고 나중에 로마에서 왕은 안 주고 분봉왕이라는 자리를 줘서 그가 돌아와가지고 감히 나 왕 시키지 말라고 사신을 보내 이놈들, 그래가지고 다 유대인 삼천 명을 죽여버렸다. 이게 굉장히 당시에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 얘기 딱 하면 다 알아들어요. 근데 왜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여기에다가 얘기하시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기 얘기니까요. 예수님의 이야기예요. 왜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가 어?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왕위를 받으려고 먼 나라로 왔고 또 다시 먼 나라로 갈 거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왕됨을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엄청 많죠. 당시 모든 유대인들은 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심을 절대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때문에 신성모독이라고 십자가에 죽였으니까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결국은 왕이 되어 다시 돌아와 그가 왕됨을 원하지 않던 원수들을 잡아다가 결국 심판할 것이다. 이 똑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거기는 헤롯 아켈라오는 나쁜 얘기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 되시고 그리고 그 왕됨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 왕됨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왕되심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싫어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너무 좋고 너무 기쁘고 너무 바라고, 할렐루야. 여러분의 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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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왕으로 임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 왕이요, 이 지금부터는 이제 비유의 얘기예요. 그 왕이 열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는 당시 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백 일 동안에 세 달 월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 평균 천에서 천오백 정도 되겠죠. 세 달 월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평균 월급. 세 달 월급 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천만 원을 각각 각 열 명에게 한 므나씩 맡기고 떠났어요. 그래서 그 한 므나를 맡겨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열심히 장사를 한번 해봐라. 천만 원 가지고 여러분 무슨 장사하겠어요? 요즘에 콧방귀도 안 끼죠. 여러분 여기 조그만 카페 하나 하는데 몇 억씩 들어가요. 천만 원 가지고 무슨 장사를 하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천만 원씩 줬어요. 여러분 이 비유가요, 이 비유가 달란트 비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하고 다른 점이, 뭔가 결과는 비슷한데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똑같이 한 므나씩 줬다는 거예요. 달란트 비유는 누구는 하나 받고 누구는 둘 받고 누구는 다섯 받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똑같이 한 므나씩 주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참 신기한 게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다 다른 환경이에요. 심지어 아이큐도 다르고 가정 배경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 모두는 다 한 번이라고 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한 므나를 받았듯이 저와 여러분은 한 번의 인생을 살아가요. 두 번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시 태어나는 거 없어요. 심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 이 땅에 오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단 한 번뿐인 인생, 그리고 딱 한 번의 생명. 여러분 죽었다 다시, 물론 우리는 다 영원한 부활을 하지만 생명이 여러 개인 사람은 게임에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생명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번의 생명, 한 번의 인생, 그 한 므나가 똑같이 주어졌어요. 똑같이 우리 인생의 시간이 흘러가고요. 똑같이 한평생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똑같이 한평생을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사시겠느냐는 거예요. 물론 그 삶이 화려하지는 않아요. 한 문화예요. 한 문화. 뭐 좀 애매해요. 우리가 아이큐도 좀 애매하고 외모도 좀, 여러분들은 다 예쁘신데 저는 좀 애매하고 <laughs> 우리가 다 애매해요. 천만 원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별거. 그냥 그냥 뭐 괜찮은 돈이긴 한데 근근히 살 수는 있겠는데 할 게 없어요. 애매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그 한 번뿐인 인생, 한 번의 생명을 가지고. 여러분, 이 한 번뿐인 인생, 한 번뿐인 생명을 가지고 예수님은 나가서 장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남기라고 하시는 거예요. 애매하다고 포기하지 말고, 이거 별거 아니라고 무시하지 말고. 이거를 보통 전도로 많이 바꿔서 얘기해요. 한 사람이 한 명을 전도하면 삼십 년이 지나면 몇 명이 되는 줄 아세요? 한 사람이 한 명 전도했어요. 두 사람 되죠. 두 사람이 두 명 전도했어요. 네 사람이 되죠. 네 사람이 또 네 명 전도했어요. 각자 한 명씩만 전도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삼십 년이 지나면 몇 명 전도할 것 같으세요? 삼십 년이 지나면 오백삼십육억 명. <laughs> 놀라지도 않네. <laughs> 여러분, 우리 일평생에 한 번 전도해서 삼십 세대가 지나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재밌는 게 베드로가 매일 회개라 하라고 외쳐가지고, 예? 매일 회개하라고 외쳐서 삼천 명을 전도했어요. 베드로 혼자. 그래서 오늘도 삼천 명, 내일도 삼천 명. 근데 한 사람이 한 명, 한 사람, 두 사람이 두 명, 두 사람이 네 명. 이렇게 전도하면 누가 많이 전도할 것 같으세요? 주여, 베드로 같은 능력을 주십시오. <laughs> 삼천 명이 회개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다 작은 한 므나 가지고 있거든요. 기껏 남겨봐야 한 므나 더 남기는 거거든요. 그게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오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 모르거든요. 한평생에 한 명 전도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위대한 거예요. 시간이 지나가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위대한 거예요. 내가 지금 혼자 전도해서 삼천 명 회개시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삼십 년이 됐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동안 한 번뿐인 인생에 뭐라도 하나라도 남겨야 된다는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게 몇 세대 지나면, 여러분, 기독교는 기가 막힌 거예요. 예수님이 고작 열두 명 데리고 전도했는데, 열두 명 데리고 전도했는데 삼백 년 만에 로마, 로마 제국 전체를 변화시키는 게 기독교입니다.
놀라운 거예요. 지금은 전 세계의 십억 이상이 카톨릭 포함 기독교 안에 포함되어 있잖아요. 놀라운 거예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리스도 안에서 살다가 주님의 영원한 품에 안기셨겠어요. 이 모든 게 베드로처럼 한 번 회개해서 삼천 명 전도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한 므나밖에 없는 인생, 내 자식 하나 예수 잘 믿게 하려고, 한 므나밖에 없는 인생, 내 아내, 내 남편 하나 예수 잘 믿게 하려고, 한 므나밖에 없는 인생, 내 친구 한 명 전도하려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기도했는데 그것이 열매를 맺어서 그것이 쌓이다 보니 그것이 쌓이다 보니 지금의 기독교가 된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작은 누룩이, 아주 조그만 베이킹 파우더가 빵에 들어갔는데 온 빵을 부풀게 해요. 아주 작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저 내가 만나는 한 생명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놀랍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대한민국에 교회가 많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갱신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최대의 교회 갱신은 뭔지 아십니까? 가장 핵심적인 교회 갱신은 교회 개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교회는 계속 생겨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온땅의빛 성문교회 비전 아닙니까? 세상 가운데 계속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는 것, 선교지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는 것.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신 이유, 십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들은 예루살렘이 가까이 왔어요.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지금 막 오병이어의 무리를 걷고 막 별의별 죽은 자를 살리고 막 정말 엄청난 기적을 행하시니까 야, 예루살렘 가면 이제 예수님 왕이야. 그러니까 막 호산나 호산나 막 깔고 바닥에다가, 그리고 막 종려나무 흔들고 사람들이 열광하니까 야, 예수님 이제 예루살렘 가기만 하면 왕이다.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켜가지고 당장에 놀라운 일을 일으키실 것이다.
당장! 우리는 다 당장 좋아해요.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뭐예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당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당장에 예수님이 행할 것이다. 당장에 나타날 줄로 알고 지금 이 비유를 얘기하신다. 너에게 한 므나가 있다. 무엇을 남겼느냐? 당장 예수님이 딱 얘기만 하면 막 수천 명이, 수만 명이, 수십만 명이 다 회개하고 로마 군인들이 벌벌벌 떨고 다 지 나라로 로마로 도망가가지고 이스라엘에 완전한 독립해가지고 신국 딱 만들어서, 에? 태극기 부대를 얘기하지 않을 수 없어요. 깃발을 흔들고 당장에 신국을 만들어가지고 당장에 뭔가를 나라를 어떻게 해가지고 당장에 뭐 기독청 짓고 당장에 뭐, 여러분 사이비예요, 사이비. 여러분 당장에, 제가 그런 사이비 정신으로 기도한 것 같아요. 작년에 이십 일을 금식 기도하면 당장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알았죠. 몸이 아파. 사람들이 떠나가. 아니 금식했는데 교회가 막 부흥될 줄 알았어요. 당장에. 내가 요구하면 당장에. 예수님이 딱 십자가 들어가 지시고, 예, 아니, 아니 십자가 지는 거 생각도 안 하고 예수님이 딱 예루살렘 들어가면 당장에. 내가 하, 며칠 기도하면 막 당장에 하, 막 일어나야 돼. 막 사업이 일어나고 막 자식들이 막 원하는 대학 쭉쭉 들어가고 당장에. 당장에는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오지 않아요. 신압으로 점점 점점 수많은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이 교회가 앞으로 얼마나 많은 환난과 고난을 견디며 성장해야 하는지 우리는 몰라요. 하지만 당장에는 아닐 거예요. 그렇게 집값 오른다고 해도 여러분 부동산 사놓고 당장 내일 오르는 사람 있어요? 모든 투자가 다 마찬가지예요. 당장은 없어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내 신앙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고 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예요. 다 인내와 고난과 견딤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한 므나, 이거 가지고 뭐 하라고 나한테 무슨 한 므나. 달란트는 여러분 어마어마한 돈이잖아요. 그 달란트도 아니고 한 므나 가지고 뭘 하려고 나한테 지금 한 므나 가지고 사업을 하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묻어버렸어요. 한 종이 묻어버렸어요. 이 스토리 다 아시죠? 자, 한 명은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남겼고요. 두 번째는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남겼어요. 그런데 이십 절에 보면 한 사람은 주인에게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그러면서 주인을 비방해요. 당신은 엄한 사람이라. 내가 무서워서 당신은 두지 않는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둡니다. 그러면서 그 얘기를 듣고 주인이 이 악한 종아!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면서 이십삼 절에 뭐라 그래요? 그럼 차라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그랬느냐? 이자라도 받게. 정확한 표현이죠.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신앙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다. 신앙의 종류는 장사하는 사람, 은행에 맡기는 사람, 꽁꽁 싸매놓는 사람. 우리가 돈을 가지고도요, 돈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 은행에 맡기는 사람, 집안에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 오늘 예수님도요, 한 므나씩 주고 장사하는 사람이 있고 꽁꽁 싸매놓는 사람이 있는데, 싸매놓는 사람한테 그러는 거예요. 차라리 은행에나 맡기지. 저는 이걸 신앙으로 이렇게 비유를 해봤어요. 장사하는 사람은 열심히 나가서 그리스도의 빛이 되는 거예요. 세상이 빛이 되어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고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나도 좀 너희 가는 그 교회를 같이 가볼 수 없겠니? 함께 신앙생활하자. 이렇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장사하는 사람이 있고요. 은행에 맡기는 사람은 나가서 장사는 못해요. 차마 아직 약해서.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간접적으로 봉사해요. 찬양팀을 하거나 아니면 뭐 안내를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그죠? 저는 주일학교 교사와 셀리더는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주일학교 교사와 셀리더는 장사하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그 영혼을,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교사도 하고 셀리더도 하고 영혼을 살려서 이 영혼들이 어떻게든 교회에 잘 붙어있게, 하나님을 믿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도록 일평생 그거 하다가 주님 앞에 우리는 다 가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그게 아직 약하면 봉사만 할 수도 있어요. 뭔가 한 가지라도 내가 봉사할 수 있으면 봉사하고, 성경 공부한다 그러면 성경 공부도 하고, 소풍 간다 그러면 소풍도 가고, 뭔가 하나 내 자리를 찾아서 맡아서 봉사하고 일을 하고 교회에서 간접적으로라도 말이죠. 그런데 수건에 싸두는 사람이 있어요. 자, 싸두는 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여기 조명들이 쫙 있잖아요. 조명이 비치고 있는데 이걸 막 막어. 이걸 막는다고 빛이 못 새어나오게. 예수님이 속에 있는데 이 빛이 쫙 비쳐서 세상을 밝혀야 되는데 이걸 싸매요. 아우 창피해. 나, 나 예수 믿는 사람. 아우 이건 너무 좀 창피한. 이거를 어떻게든지 싸매가지고 빛이 안 비치도록 이거를 싸, 싸 묻어두는 거예요. 절대 복음을 전할 일은 없고요. 절대 교회에 예배 말고 나 혼자 천국 가는 거 말고 다른 거는 내가 셀 모임이고 뭐, 뭐 어디 소풍 가는 거 성경 공부 아무것도 못하겠다. 이걸 다 묻어요. 자꾸 이거를. 여러분, 안 되면 간접적인 투자라도 하시고, 요즘에는 돈이 돈을 버는 게 더 빠르다는 말도 있잖아요. 열심히 봉사할 자리에서 봉사하시고, 그러면 또 하나님이 그럼 어떻게 역사할지 몰라요. 저는 저희 찬양팀에 거는 기대가 커요. 앞으로 더 성장하고 발전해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 앞에 그 영혼들을 깨우고 살려낼까. 여러분, 돈이 돈을 더 잘 버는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이것만 커지면, 예, 찬양팀 앞으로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또 우리는 각자 다 자기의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한 므나 가지고 낙심하지 말고 그 한 므나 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싸매고 묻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십육 절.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 이십육 절 시작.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무릇 있는 자는 어떻게 된다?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굉장히 자본주의적인 발언이죠. 여러분들이 돈을 꽁꽁 묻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한 이십 년 전에 돈을 백만 원을, 삼천만 원을, 뭐 일억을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라고 생각해서 집에다가 잘 모셔뒀어요. 지금은 백만 원으로 삼천만 원으로 할 게 없어요. 이십 년 전에는 집이라도 샀지. 지금은 삼천만 원 가지고는 집 못 사잖아요. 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은 묻어둘수록 손해예요. 금을 사든 뭐라도 사놔야 오르지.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그대로 묻어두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으세요? 나는 나가서 빚 대고 싶은 생각 없다. 나는 이자 받는 것도 싫다. 그냥 요대로 내 신앙 요렇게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면 여러분, 이 신앙이 잘 유지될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영적인 인플레이션. 여러분, 가치가 점점 사라져요. 믿음이 점점 식어져요. 언제 주님 떠날지 모르는 사람이 돼버린다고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은 더 성장하고 더 발전하고 더 나아가고 더 나가고 더 진행시키고 더 발전하고 더 충성하고 더 열심을 내고 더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래야 돼요. 이게 나가서 장사하는 거예요. 뭐라도 남기라, 남기리라. 우리가 장사 왜 못해요? 두려워서 못해요. 두려워서. 아, 예수 믿으라고 하면, 아, 나 교회 다닌다 그러면 창피해가지고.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에 어떻게 돼요? 왕이 오세요. 이십칠 절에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심판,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 여러분, 예수님의 심판이 두렵지 나 쪽팔린 게 두렵습니까? 예수님의 심판이 두렵지 나 지금 편안히 사는 게 여러분 두렵습니까? 편안히 살지 못하는 게 두렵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시 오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우리에게 다 셈해보자고 하실 거예요.
일평생 내 남편, 내 자식 한 명 남기더라도 여러분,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어마어마한 역사가 되니 한 므나라도 작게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작고 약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이 절에 예수님을 이렇게 말해요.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우리 예수님은 너무 볼품없는 분이에요. 영화에서 너무 멋있게 나온다고 그렇게 <laughs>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말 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 보기에 아무런 흠모할 만한 것이 없는 그런 그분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마지막 이십팔 절에 뭐라고 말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앞서서, 앞서서. 우리 대장 되신 예수께서 앞서서 예루살렘으로 그 죽음과 그 고난을 향하여 나아가시고 장사하러 나아가시고 영혼을 살리러 나아가시니 저와 여러분은 그 뒤를 따라가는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